다 같이 길 가는 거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어린 나이 같은지 미련하고 약하나 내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이 뛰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걷게 하리. 옛날 성지에 똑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저 올라갈 때까지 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새날 새 아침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를 찬양하여 찬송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를 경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도 성령 하나님을 이 자리에 모셔드리고 인정하고 환영하고 의지합니다. 바람같이 생수같이 불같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성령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권능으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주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담대한 믿음이 큰 상을 얻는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큰 소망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예, 사무엘상 3장입니다. 자, 자, 사무엘상 3장 우리 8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릴리라. 아멘. 자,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속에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며 10절의 말씀을 자 핵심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자 순종하고 소명을 받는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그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당시의 시대는 자 정치적으로나 국가적으로 매우 암울한 상태 속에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없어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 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고 사무엘상 3장 1절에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사무엘상 3장 1절 읽어드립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본문에서는 사무엘이 역사의 이제 무대에 등장하는 서막을 알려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당시에 엘리의 제사장의 분별력이 자 이제 노년이 되어짐으로 인하여서 흐려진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가 분별력을 상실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는 더 이상 지도자로서의 자리를 지킬 수가 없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목회자들은 특히 영적 능력을 상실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며 기도가 필요하며 영성이 필요하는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겸손히 주 앞에 엎드려 기도로서 힘써야 하지만 성경 연구에도 힘써야 되고 말씀의 나눔에도 힘써야 되고 전도하는 일에도 힘써야 되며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에 거룩한 영성을 잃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반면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모두가 어려워진 이 시대 속에 우리는 말씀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돈, 돈, 돈 하며 맘몬이 신이어져서 그것을 쫓아 행하다 보면은 완전히 말씀이 떠나가게 되어지고 그의 심령 속에 세상 것으로 가득 채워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무엘이 주의 음성을 이제 어린아이가 되어져서 엘리 제사장 곁에 성전에 생활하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도 분별치 못하는 가운데 있는 내용입니다. 사무엘은 아직 어리고 주의 음성을 들은 적이 없었으므로 그분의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도 분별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자, 기독교를 처음에 종교라고 말하고 합니다. 특별히 영적인 지도자들은 신앙 경험이 많이 반드시 많이 있어야만 옳고 그런 것을 제대로 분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어려워지는 시대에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양무리를 잘 돌보려고 한다면은 이론적인 지식도 필요하지만 영적인 하나님의 성령의 분별력과 능력과 권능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백성들 가운데 나타나 보이지 않았으므로 말미암아 그 백성들 모두가 다 방종하는 상황이 있음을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계속 죄를 저지르며 하나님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사무엘을 부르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고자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이제 순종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며 10절의 말씀의 내용에 보니까 겸손히 순종하는 모습으로 낮아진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제사장 엘리와 그의 아들들이 행한 일을 통해 그 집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자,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제사장의 가정에 있는 속하여 있는 자녀들이 바르게 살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큰 징계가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참으로 잘 깨닫고 말씀과 기도와 거룩함으로 참으로 제사장직을 수행하는 주의 종의 가정에 속하여 있는 자녀들과 자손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제사장 엘리와 그의 아들들이 행한 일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세상에 부끄러움을 나타내고 있던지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제사장 엘리의 가정을 심판하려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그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지도 않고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서 두 아들의 잘못을 제대로 책망하지도 않았을 때 회개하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빛입니다. 말씀의 빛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과 주의 자녀들은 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빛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의 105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 이러한 자들은 영적인 어두운 자가 되어지고 어리석은 자가 되어져 있어서 오직 세상의 배움과 학문과 지식만을 자랑하며 늘어놓는 줄로 믿습니다. 제사장 엘리와 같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인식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모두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가겠다는 다짐이기도 하고 결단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빛을 내 삶에 비추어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합당하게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과 신앙이 신년 새해를 맞이하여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고 믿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늘 어떠한 삶에 있든지 형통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낮추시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고난 환난 연단 속에 두시기도 한다지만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자에게는 승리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나의 모습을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는 자가 되어주시고 사무엘과 같은 믿음으로 순종하여 말씀대로 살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오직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으로 기도하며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이 믿음으로 반응하고 겸손으로 순종하는 한 해가 되어질 때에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그런 사람이 사무엘과 같이 쓰임받고 하나님 나라와 회복과 또한 역사에 쓰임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온 줄로 믿습니다. 지금같이 암울한 시대, 불확실한 시대, 도저히 가망이 없는 시대, 도저히 정말로 앞으로 우리의 인구의 수가 정말로 이제 5분의 1밖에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로 치닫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생태계 파괴 문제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도록 삶을 잘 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법도의 어긋남을 자 탐욕과 그리고 참으로 탐심으로 그리고 세상의 문화를 따라서 행하며 살아갔던 것들이 오늘 우리의 생태계에 파괴가 되어지고 더욱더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많은 바이러스들이 걷잡을 수 없이 자 증폭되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자 이제 하나님의 사람 엘리가 사무엘을 도와주고만 말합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희귀한 음성이 들려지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분변치 못한 가운데 있을 때에 엘리 제사장이 주여 내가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하며 가르쳐 주었더니 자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들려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오늘도 주의 종이 여호와의 말씀을 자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겸손으로 순종하고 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겸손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과 역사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참된 일꾼들 되어줄 수 있도록 거룩한 성령의 역사가 저들 가운데 코람데오로 충만 충만 충만하게 거룩한 영이 임하게 하시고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능력, 말씀의 권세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드려진 예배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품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용사들이 있습니다. 기도의 용사들이 있습니다. 기도의 군사들이 있습니다. 저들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사랑과 자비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